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안녕하세요, 산도발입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이른 캠핑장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요, 전라도 고창에 위치한 구시포 해수욕장이에요. 그리고 캠핑장 이름은 노을 캠핑장인데 오늘 주말이 끼어가지고 캠핑장 내부에 다른 camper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안에는 그냥 전경만 보시고 만약에 저라면 어디에 텐트를 치겠다, 그 정도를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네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아, 과연 여기 캠핑장이 우리 안주인님이 얼마나 괜찮은 데를 찾았을까 하고 와 보니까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딱 제 스타일 캠핑장이었는데 여기 캠핑장은 이 박을 했거든요. 첫 번째 저녁에는 엄청 만족스러웠습니다. 왜냐면 목요일 밤이었으니까 사람이 별로 없었어. 제 스타일인 캠핑장에다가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 진짜 좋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사람이 많으면 조금 분잡하고 관리가 약간은 안 되는 게 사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감안해 주시고 주말 컨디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봐주세요. 어, 그럼 이제 한번 가보시죠. 제가 조금 조용히 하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사람이 안에 너무 많아요. 아, 여기 캠핑장이 예약을 하셔가지고 선착순으로 치시면 됩니다. 빨리 오시면 좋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어요. 저는 여기 올 때 어, 목요일날 왔으니까 그날 바로 오전에 예약해서 입금하고 왔어요. 요즘 그런 캠핑장이 잘 없는데 참 다행이죠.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여기, 여기는 쓰레기. 여기다 재를 버려주시면 됩니다.
It is time, it's the perfect summer night.
관리동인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동 왼쪽 편으로 여기는 카라반 사이트 같아 보여요. 카라반은 안 보이고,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카라반도 몇 대 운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캠핑 도구나 텐트가 없으신 분들은 카라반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건 마찬가지로 재버리는데 여기가 옷걸이, 발판. 여기 쓰레기 봉투는 따로 안 주시고요. 일반 쓰레기 봉투가 분리수거하는데 같이 있거든요. 쓰레기는 저쪽 가서 분리수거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서해 바다 오기 전에 걱정을 엄청 했거든요. 서해 바다에 벌레가 많다는 얘기가 선입견 같은 걸 갖고 있어가지고 벌레가 많을 줄 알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가 캠핑 왔을 때는 벌레는 많이는 없었어요. 주기적으로 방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벌레가 없는 거일 수도 있어요. 바닷가가 뭐 서해 바닷가는 다들 아시겠지만 애기들이 놀기가 참 좋더라고요. 뻘놀이 하기도 좋고 해루질 하기도 좋고 얕고 그리고 파도도 많이 안 세서. 그래서 지금 바닷가로 나가고 있는 길인데 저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서해 바다는 저는 처음이거든요. 거의 뭐 동해, 남해 쪽에만 갔었지. 근데 생각보다 저는 이미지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왜냐면 몇몇 분이 저한테 겁을 주시더라고요. 몽산포 해수욕장 갔는데 벌레가 너무 많다. 그래서 벌레가 많을 줄 알고 걱정을 엄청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벌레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만약에 다음번에 여기 캠핑장을 다시 오게 된다면 그거 하고 싶어요. 바닷가 쪽에 가까이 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노을이 예뻤거든요. 그래서 제가 담벼락이 있어가지고 바깥쪽, 바닷가 쪽에 텐트 치기 쳐봤자 노을이 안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녁에 보니까 노을이 엄청 예뻤더라고요. 다음번에 오시는 분이 있으시면 아침 일찍 준비를 하셔가지고 바닷가 쪽에 텐트를 치세요. 바닷가 쪽에. 바닷가 쪽에 치시면 노을이 이쪽으로 이렇게 지니까 그늘 확보는 많이는 안 돼요. 그래도 뭐 땡볕은 아니니까 솔밭 자체가 좋거든요. 그리고 이 캠핑장은 주변에 볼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고인돌 박물관 같은 것도 있었고요. 근처에 상하목장도 있었고요. 그리고 한 군데 더 무슨 읍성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 세 군데 다는 못 가보고 상하목장만 가봤거든요. 상하목장도 아기들 체험하기 상당히 좋았어요. 거의 거리가 상하목장 같은 경우에는 삼 분 거리였고 나머지 뭐 고인돌하고 읍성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 안에 다 가지니까 한 번쯤 여기 캠핑장에 오시면 주변에 볼거리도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상하목장 진짜 추천드려요.
안주인님은 한 번 더 오고 싶대요. 한 가을쯤에, 가을쯤에. 우리 여름에는 왔으니까. 그리고 여름엔 너무 더우니까. 상하목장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목장이니까 그늘이 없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많이 더웠거든요. 그래서 고, 저희는 고생했는데 애기들은 진짜 재밌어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바닷가 캠핑장이라 가지고 주변에 후라이드 치킨하고 다 있습니다. 먹을 거는 딱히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안에 조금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아, 배전반, 배전반 위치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쪽 라인, 요쪽 라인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요 정도 위치로 치시면 바닷가 보기가 좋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일찍 오셔가지고 노을도 구경하실 수 있는 바닷가 위치를 선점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릴게요. 그러니까 요쪽 라인들, 저쪽 라인들, 저기가 전반적으로 다 괜찮아요. 뭐 요쪽에는 이제 솔밭 밑에서 캠핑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사이트. 그리고 저기 안쪽에도 텐트를 치실 수 있어요. 저기 안쪽에도. 그런데 저기 안쪽에는 도로 까고 그래가지고 별로, 별로 추천은 안 드릴, 못 드릴 것 같아요. 요게 배전반하고 소화기거든요. 배전반하고 소화기고, 딴 데 위치가, 딴 데 저기 보면 이렇게 배전반하고 소화기가 곳곳에 있는데 이게 그래도 솔밭에 듬성듬성 듬성 있거든요. 추천하기를 연장선이 이십 미터 정도는 되시면 사이트 위치 걱정 없이 전기를 끌어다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십 미터는 약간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요게 이렇게 바닷가까지 가려면 제법 멀죠. 한 이십 미터는 돼야겠죠. 요까지 뭐 바닷가 딱 붙여서 친다 하더라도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노을 캠핑장 한번 둘러 다 보셨습니다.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저는 정리를 미리 좀 해보려고 해요. 캠핑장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요, 완전 제 스타일 캠핑장이라 가지고 상당히 좋았고 안주임님도 만족을 많이 했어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캠핑장에는 사람 많이 있는 날에는 그렇게 관리를 깨끗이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약간 지저분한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반드시 고려를 하시고 캠핑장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캠핑장 리뷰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항상 댓글 달아주세요. 어, 이 주변에 제가 상하목장은 체험하고 왔으니까 그거 궁금하신 분은 이거 다음에 올라갈 제 캠핑 브이로그 영상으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제 영상 관심 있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여기까지 산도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그리고 요즘에 그거 있잖아요. 노르디스크 폴딩 박스 엄청 핫하던데 혹시나 써보신 분 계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저희 동생이 그거 구하고 싶어가지고 뺑글뺑글 돌다가 결국에 못 구하고 퇴각했거든요. 설거지하러 가겠다.